오늘은 함께 찬양하는 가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역대상에는 일 장부터 아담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수많은 이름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 칠 절까지 읽을 동안도 혀도 잘 돌아가지 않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역대상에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아, 특별히 그 성전에서 제사장 직분 맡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오는 게 이십사 장이고요. 찬송을 맡은 사람들의 이름, 오늘 우리 성가대 역할을 하는 그 이름이 이십오 장 오늘 본문이고, 또 이십육 장 가면 이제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 사명을 맡은 자들의 이름, 이렇게 이름들이 아름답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성전을 섬기는 역할은 우리가 아는 대로 레위인들이 했는데, 당시 다윗 왕 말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면서 삼십 세 이상 되는 레위인을 계수했더니 삼만 팔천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 삼만 팔천 명 레위인들 중에서 이만 사천 명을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로 세워서 이제 성전에 각기 보이지 않는 곳 자기 맡은 사명들을 묵묵히 감당하게 되었던 거고요. 그 중에 육천 명은 이제 관원 관리하는 자, 그 다음에 재판관, 이제 이런 그 사람으로 육천 명을 세웠고요. 그리고 그 중에 사천 명은 성전 문지기로 세웠고, 그리고 성가대 규모 찬양하는 성가대가 사천 명이었었다, 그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규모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고 이제 그런 이름들을 우리가 아주 실감나게 역대상에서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 같이 읽은 내용은 그 사천 명 중에서 특별히 찬송을 맡은 사천 명 중에서 악장으로 하나님 앞에 아주 귀중하게 쓰임받는 이제 세 사람의 이름, 그리고 이제 그 자손들의 이름이 계속 이어져 나오게 되지요. 자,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의 군대 지휘관들과, 자, 주보에 있습니다. 시작.
네, 성가대 찬양하는 자 사천 명 중에서 이제 이 아삽, 헤만, 여두둔 세 사람은 악장과 같은 그런 아주 지도자적 위치에 있어서 이제 그들이 늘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특별히 감당하는 그 성가대를 이끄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누구십니까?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고요. 우리들을 하나님 택하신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고 지었다라고 말씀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건 은혜 중에 은혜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건 우리 축복 중에 축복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사역 기쁘게 감당하고, 또 찬송으로 우리 새벽에도 하루를 시작하고, 아무튼 우리 입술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찬송이 끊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한 생활도 우리 삶에 늘 한숨과 근심이 계속 나오면 뭐 그 삶이 좋은 삶이 될 수 없지요. 우리 입술에 늘 찬송이 끊이지 않으면 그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고 또 행복한 삶이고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송, 우리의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우리 신앙을 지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물론 교회 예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아삽, 헤만, 여두둔 이 지도자들의 특별한 이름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그 저자가 기록된 이름들이 있고 기록되지 않은, 누가 지은지 모르게 쓰여진 시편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다윗이 지은 시가 칠십삼 편이 되고 여기 나오는 아삽이 지은 시가 열두 편입니다. 그래서 아삽이 이제 시편의 열두 편이라고 하는 시를 지어서 특별히 칠십칠 편 같은 걸 보면은 아삽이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이래가지고 아삽이 지은 시를 여두둔이 거기에 이제 법칙을 넣어가지고 함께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 이런 것을 우리가 시편을 읽으면서 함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이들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 함께 찬양하는 가정, 이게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인가를 같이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우리 삼 절 한번 볼까요? 여두둔에 이르러서, 여두둔의 가정 먼저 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네, 여기 보니까 여두둔의 가장 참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입니다. 여두둔 아버지의 지휘 아래 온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수금을 잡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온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가정이 바로 여두둔의 가정이고요. 우리 가정이 이런 가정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늘 살아가는 동안 인생의 목적이 있잖아요. 학생들 공부할 때 공부의 목적이 있지요. 왜 공부하냐? 뭐 마지못해 하지요. 공부 잘하지 못합니다. 근데 만약에 목적이 있다고 치면 열심히 하게 되고요. 좋은 목적을 이루게 되겠지요. 인생도 마찬가지죠. 왜 사느냐? 뭐 죽지 못해 삽니다. 이러면 제대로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없겠지요. 목적이 있다고 그러면 목적을 향해서 흔들리지 않고 나가고 반듯한 삶을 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 목적을 이뤄서 뭐 의사가 되기도 하고 교사가 되기도 하고 뭐 공무원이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직임들을 여기 맡게 되는데요. 새벽에 얘기했어요. 우리는 목적이 세상 사람들은 뭐가 되기 위해서, 요즘에 뭐 의사가 되기 위해서 편법을 좀 썼다가 시달리는 사람 뉴스가 우리 많이 나오는데, 난 그렇게 의사가 되는 방법이 있는지는 절대 몰랐어요. 그 공부 무지하게 잘해야 되는지 알았는데, 아무튼 뭐 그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뭐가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목적이 뭐냐는 거야. 예? 의사가 돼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래서 의사 중에 슈바이처 박사를 존경하는 거잖아요. 수많은 의사가 있어도 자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술을 통해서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겠다는 결정 때문에 그렇게 지금까지 존경받는 이름으로 우리들이 알고 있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뭐가 되느냐? 세상 사람 그게 목적입니다. 우린 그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 돌려드릴 수 있으면 뭐가 되든 귀중한 것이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뭐가 되면 뭐가 돼도 별거 아니다. 다른 거죠, 목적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다르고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공부하는 목적도 물론 다르고요. 악기를 우리가 배워도 악기 배우는 목적도 다른 거예요.
뭐 음악에 관한 얘기니까 우리 자녀들 피아노 많이 가르치잖아요. 피아노 열심히 칩니다. 바이올린 배우는 자녀들도 있고요. 뭐 플룻 하는 자녀도 있고, 뭐 각기 합니다. 드럼을 또 하는 자녀도 있고. 뭐 하려고 그 악기를 배우느냐? 아, 대충 그렇게 물어보면요, 그냥 아, 걔가 좋아해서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 우리 애가 뒤떨어지면 안 되잖아, 남들 애들 다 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반대로 또 그 별다른 목적을 가지 않고 뭐 그냥 한번 시켜보는 거지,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겠지요. 목적이 있는 건 중요한데, 우리들은 특별히 어떤 목적이냐? 세상 사람들은 뭐 신동을 만들기 위한 목적, 뭘 이거로 출세하기 위한 뭐 아닙니다. 우리는 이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목적, 할렐루야. 그런 목적으로 우리가 음악을 해도 음악을 할 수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 사랑받고요. 그게 바로 여기 나오는 여두둔의 가정 같은 그런 아름다운 가정이 된다는 거지요. 우리가 늘 무엇을 하든지 목적이 분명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야 반듯하게 삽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 목적이 어디입니까? 천국이 최종 목적입니다. 그걸 목표로 가는 사람은 끝까지 승리하는데요. 이 세상에 뭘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면, 이루어지면 목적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흔들리고 떠나고 이런 사람도 있는 거지요. 우리 목적이 중요한데 우리가 무엇을 하는 목적? 우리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함이고, 할렐루야. 일부 예배 성찬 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 다시 오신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그때 주님 만나서 주님과 함께 구원에 이르는 것이 최종 목적이다라고 해서 목적이 분명한, 특별히 여러분 자녀들에게 뭐 악기를 가르쳐도 오늘 여기 여두둔의 가정처럼 우리 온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는 걸 심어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목적이 이끄는 삶, 뭐 그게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말도 있지요. 반듯하게 하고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손자들에게 아름답게 인도하심을 우리가 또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두둔의 가정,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자녀들이 함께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헤만의 가정, 사 절에 그 가정의 이름들도 나옵니다. 여기 보면 오 절에 하나님께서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다. 그런데 헤만 육 절 볼까요? 이들이 다 열네 아들과 세 딸, 이들이 다 육 절입니다. 시작.
여기 보니까 헤만의 자녀들 열네 아들과 세 딸, 이들도 다 그 아버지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며 영광된 가정이죠. 하나님을 섬겼으며, 할렐루야, 섬겼으며. 오늘 우리 가정이 이런 가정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 가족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각기 할 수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전을 섬길 수 있는 가정이 되면 헤만의 가정, 이 아름다운 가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런 가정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늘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삼 부 예배에 김현옥 장로님 가정이 이제 온 가정이 악기를 동원하고 해서 특송을 아마 준비한 줄 압니다. 새벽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 같이 읽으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 가족들이 다 나와서 정말 하나님 우리 부르신 목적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가지고 있는 달란트 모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송을 드릴 수 있는 가정이 된다 그러면 그게 여두둔의 가정처럼 되는 거고 헤만의 가정처럼 되는 거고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냐. 그런 말씀을 하면서 앞으로 헌신 예배 때는 특별히 교회에서 점심을 하니까 오늘 점심을 같이 먹고 그리고 이제 헌신 예배를 드리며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을 돌려드리는 이런 가정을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전통을 세우자고 새벽에 말씀을 함께 나누고요. 그 첫 번 스타트를 우리 김현옥 장로님 가정에서 끊고요. 이제 박홍우 장로님 가정도 준비해서 순서가 돌아오는 거는 준비한 가정 신청하는 대로 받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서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아름다운 가정, 저희 가정도 준비해서 저도 열심히 하모니카를 배우고 있는데 하모니카를 배워가지고 또 가족이 피아노 치고 하모니카도 불고 해서 합주 연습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가정의 전통을 늘 세우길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요, 여두둔의 가정은 이런 가정이었었다, 참 좋은 가정이다, 행복하겠다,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헤만의 가정은 이렇게 했었구나, 아, 참 괜찮네, 좋겠네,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여두둔의 가정이 우리 가정이 되고 헤만의 가정이 우리 가정이 되어서 우리 가정 모두가 이런 가정의 모습들을 만들어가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요, 우리 가정에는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 전통 우리 잘 알잖아요. 그들은 안식일이 되면 모든 가족들이 다 모입니다.
그래서 다 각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건 아주 생명보다 귀중히 여기는 전통들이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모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거기서 보게 되고, 그래서 유대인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아름다운 수많은 일들을 함께 이루어 가심을 봅니다. 제가 새벽에도 그 전에 이윤주 집사 속초에 있을 때 속초를 주일 예배 끝나고 데려다 주고 하던 초창기, 벌써 한 이천이 년, 거의 한 십, 한 오, 육 년이 넘었을 때 같으네요, 보니까. 근데 그때 제가 속초의 저녁 예배 때 이제 우린 그때 낮에 예배 드릴 때라서 저녁 예배 때 가서 예배를 드리러 갔었는데요. 갔더니 가족 준비한 가정 특송 이렇게 있는데, 그 준비한 가정 특송한다 그러니까 다 나와서 저녁 예배인데도 우리 하경이 나경이처럼 작은 아이들까지 가족이 다 나왔는데 바이올린을 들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 온 가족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요. 그때 그게 너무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야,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 있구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또 손자 다 나와가지고 함께 하나님께 그 찬양, 저렇게 하려면 그냥 부르는 것도 아니고 악기까지 맞추면 맞춰봐야 되지 않겠어? 뭐 좋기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준비를 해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이 저 가정을 정말 축복하지 않을 수 없겠다, 그런 생각들을 제가 했었던 적이 있었고요. 그때도 아마 한 십몇 년 전에 보고 와서 새벽에나마 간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늘 가정 문제 때문에 아파하는 그런 일들이 많거든요. 뭐 우리는 가정에 자녀와 소통이 안 됩니다. 사실 이러면 심각한 거 아닙니까? 아니, 부모와 자녀 간에 소통이 안 된다 그러면 그 얼마나 불행한 거예요, 와서. 그런데 그런 가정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와서. 늘 우리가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란 한 목적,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한 목적이 있고요. 그거를 위해서 모여서 다 찬양을 준비하고 같이 부르며 무슨 찬송이 좋을까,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가정 되면은요, 그 순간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최석조 강유신 집사님 가정도 최석 집사님이 기타도 하신다 그러고, 예, 뭐 강유신 집사님 피아노로 봉사하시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다니엘은 뭐라는지 모르지만 나와서 함께 또 한다고 치면 또 멋진 모습, 하나님 사랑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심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잘 세워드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택해 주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 찬송 드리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는 말씀 우리가 기억을 하고요. 찬송 부를 때마다 기쁨으로 드리고, 교회 찬양 예배 드릴 때 준비한 가정이 있으면 준비를 해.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해요. 교회 와가지고요, 늘 특별 찬양할 땐 준비를 하고 와야지요. 가족 뭐 부를까 뭐 부를까 이런 거 하면 안 돼. 앞에 나와가지고는. 그럼 준비 안 했던 표시잖아. 와서 미리 딱 준비해가지고 착 펴가지고 우리가 드리면, 왜냐하면 하나님은 준비하실 때부터 함께 하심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교회 나오려고 이미 한 시간 전부터 준비해서, 그래서 거기서 출발해서 온 가족들이 함께 이 자리에 나오면 준비하는 그때부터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하나님 함께 하심이 늘 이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우리 가정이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겠다고 하는 가정 모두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가정이 되면 그게 여두둔의 가정, 헤만의 가정이 되고, 그런 가정을 통해 하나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 가정마다 이런 가정들의 전통이 세워져서 우리가 많이 신청들을 하시고요. 그래서 그 일을 통해 함께 기뻐하며 저 가정의 헤만의 가정처럼 여두둔의 가정처럼 세워가는 모습을 함께 보면서 우리 교회 좋은 전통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함께 찬양하는 가정의 전통이 세워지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아름다운 가정의 전통들이 세워지는 우리 충주 그리스도의 교회 가정 가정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